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일 마주하고 스스로 만들어가는 아주 특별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인생은 결국 내가 만든 이야기입니다 라는 깊이 있는 메시지인데요. 이 말은 단순히 은유적인 표현을 넘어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변화시키는데 엄청난 힘을 가진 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저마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떤 이야기는 드라마틱하고 어떤 이야기는 잔잔하며 또 어떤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가득 차 있기도 하죠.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이야기의 작가이자 주인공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진실은 우리에게 막대한 책임감을 부여함과 동시에 무한한 자유와 가능성을 선사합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수많은 선택을 하고 그 선택들이 모여 우리 삶의 한 페이지, 한 챕터를 완성해 나갑니다. 오늘 무엇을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 어떤 일을 할지, 심지어 어떤 생각을 할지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 이야기의 한 줄 한 줄이 되는 셈입니다. 이 미세한 선택들이 축적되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미래의 방향을 결정하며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살아갈 전체적인 서사를 직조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내듯이 사소한 결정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 삶의 대서사를 구성하는 벽돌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이 아니야. 환경 때문에, 다른 사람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고 있어. 물론 외부 요인들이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 통제할 수 없는 사건들은 우리의 계획을 뒤흔들고 좌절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벌어지는 일들 때문에 한없이 작아지고 무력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문제, 건강의 악화와 같은 시련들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삶의 방향을 잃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러한 외부 요인들이 이야기의 소재가 될 수는 있지만 그 소재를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어떤 시련을 겪더라도 그 시련을 해석하고 반응하는 방식은 오롯이 우리의 몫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에 놓인 배를 상상해보세요. 거친 파도와 바람은 배의 방향을 흔들고 항해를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유능한 선장은 그 상황 속에서도 나침반을 확인하고 돛을 조절하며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방법을 찾습니다. 심지어 폭풍우 자체를 새로운 항해 경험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배우는 지혜를 얻기도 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폭풍이 새로운 항로를 발견하게 하거나 숨겨진 자신의 능력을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할지, 어떤 의미를 부여할지, 그리고 어떻게 다음 장면을 써내려갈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처럼 어려움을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패를 경험했을 때 어떤 사람은 나는 역시 안 되라며 좌절하고 이야기를 멈춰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자신의 무능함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로 받아들이고 더 이상 시도하지 않음으로써 실패라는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실패를 성장을 위한 값진 경험으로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교훈을 얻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실패를 통해 무엇을 잘못했는지 분석하고 다음번에는 어떻게 다르게 접근할지 고민하며 결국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발판으로 삼습니다. 이 두 가지 반응은 같은 사건에서 비롯되었지만 전혀 다른 두 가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은 다음 이야기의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우리가 끊임없이 던지는 질문과 그에 대한 우리의 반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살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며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의 기반이 됩니다. 이 질문들에 대한 우리의 내면적, 외면적 응답들이 쌓여 우리만의 독특한 서사를 만들어갑니다. 마치 건축가가 설계도를 그리듯이 우리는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 우리의 삶이라는 건물을 지어나갑니다. 어떤 가치관을 선택하고 어떤 목표를 설정하며 어떤 관계를 맺어갈지에 따라 우리 이야기의 구조와 색깔이 달라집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수동적인 삶의 관찰자가 아니라 능동적인 삶의 창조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을 통해 매 순간 우리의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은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행동을 유발하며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이 순환 고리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재정의하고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해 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당신의 이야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펜을 들고 새로운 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어떤 사건도, 현재의 어떤 어려움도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는 절대적인 요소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단지 당신의 이야기에 깊이와 복잡성을 더해주는 배경일 뿐입니다. 어두운 배경이 있어야 빛나는 주인공이 더욱 돋보이듯이 시련과 고난은 우리 이야기에 극적인 요소를 더하고 우리의 성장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당신은 이 이야기의 주인공으로서 어떤 캐릭터가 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용감한 영웅이 될 수도 있고 지혜로운 현자가 될 수도 있으며 끊임없이 도전하는 탐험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타인을 돕는 자비로운 존재가 될 수도 있고 예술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창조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역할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의지에 따라 얼마든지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신은 이 이야기의 작가로서 어떤 플롯을 만들어갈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비극으로 끝낼 수도 있고 감동적인 성공기로 만들 수도 있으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여정으로 그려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플롯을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당신은 그 사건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야기 속에 녹여낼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에 유머를 더할 수도 있고 깊은 통찰력을 담을 수도 있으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이야기는 비극이 될 수도 있고 희극이 될 수도 있으며 위대한 모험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매 순간 우리는 분기점에 서 있으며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결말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의식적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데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가치관, 신념, 꿈, 그리고 열정을 이야기 속에 녹여내십시오. 당신이 진정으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이야기의 중심으로 삼으십시오. 그것이 가족이든, 사랑이든, 사회적 기여든, 개인의 성장이든 당신만의 의미 있는 가치를 찾아 그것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이야기가 오직 당신만이 쓸 수 있는 유일하고 소중한 이야기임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모방하거나 사회적 기대에 억지로 맞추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고유한 경험, 당신의 독특한 시선, 당신의 개성을 담아내는 것이 가장 진정성 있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드는 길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제 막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페이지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이라는 책의 다음 페이지를 어떻게 채워나갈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당신이 진정으로 살고 싶은 삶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십시오. 당신의 이야기는 당신의 유산이 될 것이며 당신이 남길 가장 위대한 걸작이 될 것입니다. 인생은 결국 내가 만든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